안녕하세요. 유라야놀자의 유라입니다. 지난해 열린 푸드 크리에이터 콘테스트에 이어 올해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업 크리에이터 매칭 공모전이 열립니다. 공모전에 참가한 각각의 기업과 크리에이터가 매칭이 되어 크리에이터에겐 기업의 홍보 컨텐츠 제작 경험을, 작은 기업에게는 서비스 제품의 홍보 기회를 제공하는 상부상조 협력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스타일, 라이프스타일, 패밀리 부문 총 3가지 분야로 모집을 하고 있고요. 개인 채널을 가진 크리에이터라면 누구나 지원을 할 수 있고, 작은 기업이라면 영상 하단의 링크 속 지원 기준을 참고 후에 지원해주시면 됩니다. 수상자들에게는 단순히 경험만 줄 순 없죠? 다양한 혜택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공모전에 선정된 10팀의 크리에이터에겐 빵빵한 부상과 상금을, top3 기업에겐 홍보 컨텐츠 편성과 다이아 페스티벌 부스 입점 기회까지! 크리에이터를 꿈꾸신 분들, 그리고 작은 기업들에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단 크리에이터와 작은 기업의 접수 기간이 다르니 유의해주세요. 크리에이터의 경우 3월 16일 금요일부터 4월 8일 일요일까지, 작은 기업의 경우에는 3월 9일 금요일부터 3월 25일 일요일까지 지원하실 수 있어요. 자세한 정보는 영상 하단의 링크, 네이버 플레이리그 공고를 참고해주세요. 많은 지원 부탁드릴게요. 공모전 가자!